반갑습니다. 세계를 두발로 여행을 하면서 재테크를 잘하는 오십 대 청년입니다. 어, 오늘도 어, 유월 주말입니다. 우리 저희 컴포즈 커피 음, 아침 일찍 오픈을 하였습니다. 오늘도 어, 코로나 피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나의 놀이터 지금 나왔는데 어, 매장을 한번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어, 저희 나의 놀이터 컴포즈 커피입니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반. 오늘 주말이라 내가 일짝 오픈을 시켜놨습니다. 이게 화분 제가 가꾸고 있는 화분이고, 이렇게 또 상추도 이번에 한 두 번 따먹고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거 요건 토마토 제가 음, 앞에서 키우고 있는 겁니다. 자, 저희 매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늘 달빛점 컴포즈 커피입니다. 네. 어, 여기 하늘 달빛점 오픈한 지는 지금 한 이제 칠 개월째인데 아직까지 깨끗합니다. 청결을 우선적으로 해서 관리를 잘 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장도 정결합니다. 항상 청결 우선적으로 하고, 이거 이렇게 보면 레시피를 쫙 정리가 되어 있죠. 이렇게 이거, 이거 제빙기 얼음, 이거 오늘 나갈 음료 라떼가 많이 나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창고입니다. 물건 저장 창고. 이렇게 지금 저장을 해놨습니다. 저 위에도 혹시나 몰라서 비상용을 이렇게 사이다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나갑니다, 물건이. 오늘 주말이라 물건을 가득 채워놓고, 이거 알바를 어, 알바 옷을 옷입니다. 이렇게 이거는 지금 우리 소독제, 손소독제.
지금 여름 시즌이 다가와서 어, 매출이 지금 두 배 이상 급상승했는데, 저희들이 지금 천오백 원짜리 팔아서, 아메리카노 천오백 원짜리 팔아서 지금 평균 매출 지금 구십으로 끌어올려 놨습니다. 구십. 여름에 시월까지 열심히 벌어야만이 또 겨울에 또 유지를 해갈 수 있는 여건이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열심히 또 오늘 하루를 멋지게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합니다. 여기는 하늘 달빛점 컴퍼즈 커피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